두 번째 날 유니버셜스튜디오 갔다가 문전박대 당했습니다. 아무도 없네. 네, 안녕하세요. 정곰입니다. 유니버셜스튜디오 진짜 재밌는 거 많고 즐거운 거 많았습니다. 놀이기구뿐만 아니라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았죠. 제가 가본 큰 놀이공원이래봐야 용인 에버랜드 정도였는데 용인 에버랜드 면적의 거의 두 배? 그쯤 되는 면적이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여튼 이 일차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늦게 간 탓에 이미 정원이 초과되었다는 안내문이 붙어 있었기 때문이죠. 코질병의 유행 이후로 특정한 공간에 일정 인원 이상 들어가는 것을 막음으로써 질병의 확산을 막으려 했던 노력이었습니다만 뭐 결과는 상당히 빠르게 유행을 탔었죠. 다른 날에 경험한 유니버셜스튜디오 내부의 분위기는 다소 한산하다고 느껴질 정도였으니 적절한 조치였다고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출입 제한을 당해서 겉돌기를 하던 저희는 시티워크 주변을 돌면서 놀만한 거리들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숙소와 가까웠다곤 했지만 거리가 있긴 있었고 기왕 나왔으니 그냥 들어가기 뭐했던 것도 있었죠. 그래서 일단 유니버셜스튜디오 상징물 근처를 돌아봤습니다. 신비로운 느낌을 내기 위해 수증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었죠. 이거 뭐 애들 뛰노는 거 보니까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사진을 찍다가 파로스 등대를 형상화한 탑을 보게 되었어요. 왠진 모르겠지만 저 탑을 봤을 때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탑이겠거니 해서 열심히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찾아보니까 파로스 등대라고 해요. 뭔가 좀 김이 새는 느낌이랄까나. 왜 두 개의 탑이 없지? 유니버셜스튜디오 게 아니던가? 어쨌든 저 파로스 등대는 유니버셜스튜디오 어드벤처에 도착한 것을 알리는 의미로 세워놨다고 하네요. 주변을 둘러보니 보기만 해도 당뇨가 올 것 같은 이미지의 달다구리 공장이 보였습니다. 그 동네 사람들 말로는 초콜릿 엠포리움이라고 부르는 듯 했어요. 일 인당 대충 이만 원짜리 달아 죽겠는 음료 세 잔을 시켰습니다. 찍어놓은 자료가 없는데 뭐 대충 이런 음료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여기 이곳 미국의 단 음료는 그 달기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사실을요. 저는 뭐 어떻게든 꾸역꾸역 다 먹었지만 그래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되기는 했지만 말이죠. 입맛이 천성 한국인인 아내와 아이는 절반도 먹지 못하고 버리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아까웠어요. 그래도 다 먹고 속 안 좋은 것보다는 거기에서 멈추는 게 좋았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영화를 테마로 한 놀이공원과 어드벤처를 테마로 한 놀이공원이 있고 그 놀이공원을 이어주는 시티워크라는 곳이 있습니다. 음식점과 오락실 등 영화에 나온 테마들을 위주로 만들어진 상점들이 많았죠. 이를테면 버바검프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데 새우요리 음식점이에요. 이게 뭔 영화에 나왔는지 모르는 분들은 비교적 어린 분들입니다. 바로 명작 포레스트 검프라는 영화에 나왔던 회사 이름이에요.
That came right there.
천구백구십사 년에 나온 이 영화에서 주인공이 차린 회사 이름이죠. 근데 이걸 누군가 실제로 체인으로 만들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에요. 그래서 이 상점이 여기에도 있었습니다. 직접 가서 맛보진 못했지만 상점에서조차 영화를 연상케 한다는 점에서 미국은 진짜 컨셉질의 달인이 아닌가 싶었어요. 그렇게 별 소득 없이 둘째 날에 막이 내렸습니다. 삼 일차에는 어드벤처 놀이공원 쪽으로 입장에 성공했어요. 역시나 이전 날처럼 여덟 시 조금 넘는 시간에 입장을 성공했죠. 저희의 첫 번째 목표는 인크레더블 헐크 코스터였습니다. 가장 다이내믹해 보였고 가장 재밌어 보였기 때문이죠. 기다리는 사람도 꽤 많았어요. 문 열자마자 들어갔는데도 한 시간 대기 시간이 걸렸죠. 꾸역꾸역 기다려 최종 문턱까지 갔는데 그때 당시 제 아이의 키가 아슬아슬하게 모자랐습니다. 대충 한 백사십이 센티미터 정도만 되면 통과시켜주는 분위기였는데 제 딸의 키가 대충 백삼십팔 센티미터 정도였거든요. 뭐 이 정도면 태워줄 만도 한데 아예 짤이 없더라고요. 한참 기다렸는데 아 이거 뭐 언어도 안 돼서 따질 수도 없고 서글펐습니다만 방법이 없었어요. 진짜 이렇게 사람들이 출발하는 장면을 너무너무 아쉽게 쳐다보다가 돌아오게 되었어요. 아이는 뭐 울고불고 난리가 났죠. 그래서 아이가 재밌어 할 만한 놀이기구를 이것저것 타러 돌아다녔습니다. 아침부터 롤러코스터 탑승 까이고 나니 뭐 영상 찍고 어쩌고 할 정신이 없더라고요. 아이 달래랴 빨리 탈 수 있는 거 찾아보랴 하면서 돌다 보니 우리나라 롯데월드의 후름라이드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생각보다 대기 시간이 짧았어요. 오전 일찍이었기 때문이었을 텐데 그 어떤 영화와도 연관이 없는 좀 일반적인 놀이기구라서 그랬나봐요. 롯데월드 후름라이드는 대기열이 갈 때마다 너무 길어서 매번 타는 걸 포기했던 기억이 나서 이번엔 좀 후름라이드 좀 타보자 싶었습니다.
미국식 후름라이드 타고 있습니다. 아, 무서워.
그래서 탔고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네요. 그 외에 좀 자잘한 것들을 찾아보다가 뽀빠이와 블루토스의 빌지렛 바즈라는 놀이기구를 타게 됩니다. 뭐 뽀빠이는 뭐 네임밸류도 별로 없고 뭐 유명하지도 않기 때문에 대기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없는지 타고 나서 알게 되었죠.
그래도 놀이기구 중에 휴대폰을 소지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놀이기구라서 마음껏 탑니다. 이게 아마존 익스프레스 같은 그런 놀이기구인데 우비를 안 샀어요. 그냥 이 옷으로 퉁칩니다. 폴랑 젖는데 이미 바지는 아까 그거 타고 다 젖었어요. 출발합니다. 으아! 으아! 우! 안 돼! 아! 이게, 이게, 이게 대기 시간이 짧은 이유가 있었어. 이게 대기 시간이 엄청 짧아, 이거. 아, 우비를 샀어야 되는데, 아. 너무 무섭다.
뭐 젖어봐야 얼마나 젖겠냐 싶어서 아이가 쓸 우비 하나만 사고 무작정 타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는 이렇게 되었죠.
완전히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신발 팬티까지 다 젖었어. 맙소사.
우리나라 아마존 같은 놀이기구였어요. 비교하자면 두 개 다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미국엔 춤추는 사람은 없었네요. 다만 대놓고 물 뿌리는 게 좀 색달랐죠. 이때가 십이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만 겨울에 이렇게 사람 물 뿌리는 건 좀 곤란해 보이잖아요. 근데 플로리다예요. 최저기온이 십오 도 안팎이었습니다. 낮에 한참 더울 때가 이십 도 초반쯤? 그러니까 뭐 물에 젖어도 큰 문제가 없기는 했죠. 살짝 추운 느낌이 들기는 했지만 말이에요. 그렇게 놀이기구를 타고 나서는 다른 놀이기구를 탈 엄두가 나지를 않더라고요.
완전 다 젖었어. 맙소사.
이미 오후가 되어서 다들 체력이 바닥 날 대로 나버린 상황에다가 다들 대기 시간이 두 시간이 넘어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체력은 이미 바닥에, 옷은 젖었고 갈아입을 옷은 없고 이러니까 도저히 뭘 탈 만한 어떤 체력적인 여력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호그와트 열차도 타볼 겸 유니버셜스튜디오 할리우드에 넘어가서 전날에 보지 못한 것들을 좀 마저 더 보자 라는 심산으로 호그와트 열차를 타게 됩니다.
우리 정다운님,
왜요?
어, 우리 지금 뭐 타러 가요?
기차예요.
무슨 기차 탈 거예요?
해리포터 기차요?
해리포터 기차요? 예, 그럼 마법학교 가는 거예요?
아, 잘 모르죠.
몰라요. 출발! 킹스 크로스 스테이션으로 갑니다.
근데 기차 탈 기분 아니거든요?
왜요?
다 젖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지금 좋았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래요, 갑시다. Go go go!
뭐 더 볼 게 없다면 다시 돌아오면 그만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호그와트 열차를 타게 됩니다.
아, 오, 진짜 김남아. 오, 대박. 와. 아, 이렇게 보니까 디테일이 멋있습니다. 이렇게 불도 있고 등도 있고 딱 개인, 개인 룸이 이렇게 조성이 돼 있네요. 여기서 이제 초콜릿 까먹고 이러면 참 좋겠는데, 그지? 다운아. 초콜릿이 없네. 해그리드다, 안녕.
진짜 호그와트로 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실제 창밖이 아니라 영상으로 보여주는 것이지만 실제로 기차가 움직이기도 했기에 정말 열차를 타고 호그와트로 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여기 보니까 실제 풍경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영상을 틀어주네.
사람처럼 생긴 말.
와.
죽음의 숲에 사는 애들이야.
지도에서 측정해보니 대충 육백 미터 남짓한 짧은 거리였어요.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도 뭐 십오 분이면 가는 거리긴 했죠. 그런데 열차 자체가 천천히 이동하면서 화면에는 앞으로 가는 듯한 애니메이션을 계속해서 보여주니 기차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런데 이 호그와트 열차를 탈 때 주의하셔야 할 상황이 하나 있습니다. 아, 열차를 타시고, 어, 발이 젖었다고 해서 절대로 신발을 벗으시면 안 됩니다. 감시 카메라로 보고 계시다가 득달같이 달려와서 신발 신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냄새가 심하지는 않았는데 말이에요. 내 발 냄새라 그런가? 자, 이렇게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넘어와서 잠시 둘러보다가 찍고 싶었던 타임랩스 뭐 요런 거, 아, 예쁘죠? 멋있죠? 뭐 요런 거, 등등을 찍고 다시 어드벤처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열차 탑승이 제한되더라고요. 이유는 뭐 아직까지도 모르겠어요. 사람이 많았던 것도 아니었고 운행시간은 안내표상에는 더 시간이 남아 있었는데 말이에요. 뭐 영어는 어려우니까 뭐 원인은 아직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유니버셜스튜디오 할리우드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다가 귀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역시 체력이 안 되는 사람들과 함께 하다 보니 뭘 타겠다고 욕심을 부리게 되지 않더라고요. 뭐 저도 쉽지 않았고요. 네, 여기까지 유니버셜스튜디오 탐방기였습니다. 한 번 더 놀러갈 기회가 생긴다면 진짜 이번엔 제대로 놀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런 기회가 다시 오기 쉽지 않을 것 같죠? 이유인 즉슨 비용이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됐는데 일 인당 거의 입장료와 숙박비로만 사십육만 원씩 세 명이서 백사십만 원 정도의 비용을 내고 들어간 것이었기 때문에 여행 경비가 만만치 않게 깨졌어요. 이렇게 여행 한 번에 교통비, 식비, 숙박비 포함해서 오박 육 일 일정에 거의 오백만 원 가까운 돈을 쓰게 됩니다. 엄청난 돈을 소비하고 보니 좀 정신이 번쩍 들었달까요? 어찌 보면 이때까지 미국 환율에 대한 돈 개념이 정확하게 자리 잡히지 않아 쓰고 나서 환율 계산해보고 나서야 아, 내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돈을 썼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는 일의 반복이었습니다. 당장 밥 한 끼 먹는데 이만 원, 일 인분에 이만 원 이러면 와, 이거 진짜 비싸네 이래도 일 인분에 십오 달러 이러면 음, 좀 값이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일단 먹고 볼까? 뭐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돈을 막 쓰게 됐다는 거죠.
네, 이렇게 이제 이틀, 이틀 정도의 그 유니버셜스튜디오 탐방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내일 새해가 밝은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뭔가 새로운 마음 다짐을 하기 위해서 어, 여기에 시에스타키라는 아주 엄청 그 맑고 깨끗한 해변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해변가에 가서 마음을 좀 다지고 새해에 좀 잘 놀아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좀 세워보려고 합니다. 유니버셜스튜디오 함께 보신 거 즐거웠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에서도 말했듯 시에스타키 비치는 진짜 아름다운 해변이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확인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여기까지 제가 남기고 싶어서 남기는 미국 생활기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미국 생활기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만 일 년에 걸친 미국 생활의 이야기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제가 여기 살고 있는 거 아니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이야기 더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곰. 빠.